혹시 효도계약서를 거부하는 자녀가 있으신가요? 이런 자녀는 나중에 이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가지고 계신 재산들 유익하게 다 쓰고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속 전문 변호사 유지은입니다. 주변에 연세가 있으신 부모님들의 고민을 들어보면 생전에 자녀에게 재산을 물려주고는 싶은데 미리 물려줄 경우 본인의 노후가 걱정된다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실제로도 부모가 대부분의 재산을 증여하고 나면 그 이후 자녀들의 태도가 돌변해 부모를 홀대하거나 경제적 신체적으로 어려운 상황을 모르는 채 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과거에는 효도가 가장 큰 덕목으로 여겨졌었는데요. 현대 와서는 나이 든 부모는 복지를 통해 국가에서 책임져야 한다는 사고가 일반화되어 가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런 현실에서 부모님들을 법적으로 보호할 수 있는 안전장치가 있는데요. 바로 오늘 설명드릴 주제인 효도계약서입니다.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 민법에는 증여를 받은 자가 증여를 행한 자를 상대로 범죄행위를 하거나 또는 증여를 행한 자에 대해 부양 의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이를 해제할 수 있는 규정이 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증여계약 이후 증여를 행한 자의 재산 상태가 매우 악화되고 증여를 이행함으로 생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게 될 경우에도 그 증여를 해제할 수 있습니다. 언뜻 보면 자녀에게 증여한 후에도 이를 다시 돌려받는 게 간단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문제는 이와 같은 규정들은 증여계약만 하고 실제로는 아직 증여가 이행되지 않은 경우에만 해당되기 때문에 실제로 증여가 되어 등기까지 완료된 경우에는 이 내용을 사유로 증여 해제나 원상복구가 불가능하다는 데 있습니다. 이렇게 완료된 증여를 해제하기 위해서는 해당 증여가 부담부증여, 즉 증여의 조건을 든 경우에만 가능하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 부모가 자녀에게 재산을 증여하면서 사전에 부양 의무 등의 일정한 조건을 달게 되면 추후 이게 이행되지 않을 경우 증여를 해제하고 재산을 원상복구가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설사 이미 등기가 완료된 부동산 역시 등기 말소가 가능하게 됩니다. 이 내용들을 서면으로 적은 게 바로 효도계약서인데요. 문제는 실제로 보면 우리나라 정서상 부모 자식 간의 계약서를 써서 서면으로 남기는 게 어색한 탓에 구두상으로만 협의하거나 계약서 자체를 두리뭉실하게 작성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은데요. 이럴 경우 나중에 자녀가 돌변하여 발뺌할 경우 이를 증명하는 게 매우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작성한 효도계약서가 필요하다는 점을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효도계약서를 어떻게 작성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증여하는 재산을 정확하게 기재해야 합니다. 잘못된 작성 방법으로 내 서울 아파트들 절반을 준다라든지 현금은 누구에게 준다 등인데, 부동산의 경우 주소와 정확한 동호수를, 현금의 경우에는 정확한 액수를 기재하고 계좌이체 내역이나 영수증 등 관련 증빙 자료는 별도로 보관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자녀가 이행해야 하는 조건을 구체적으로 명시해야 합니다. 부모에게 효도해야 한다든지 매달 생활비 송금과 같은 모호한 문구가 아닌 매달 2회 이상 부모님 댁 방문, 매달 100만 원씩 생활비 송금과 같이 조건을 수치화하여 명확하게 작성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자녀가 어떠한 조건을 이행하지 않을 경우 증여계약을 해지하고 이때 어떠한 재산을 구체적으로 반환받는지를 정확하게 명시해야 합니다. 이 조건에는 자녀들이 재산을 탕진할 경우를 대비하여 이를 지킬 수 있는 조건을 거는 것 또한 가능한데요. 이때 특정 목적물에 대해 처분 제한의 조건 등을 걸어 근저당권을 설정해두면 좀 더 안전하게 보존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조건들을 어기고 자녀가 부모 몰래 해당 부동산을 팔아버렸을 경우에도 이를 모르고 구매한 제3자에게 돌려받을 수는 없지만 그 부동산 가액만큼 자녀에게 반환 청구를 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효도계약서도 계약이기 때문에 계약서 마지막에 계약 날짜 및 계약 쌍방의 성함, 주민번호, 주소 등 인적사항을 기재하셔야 합니다. 공증까지는 필요가 없지만 말미에 인감도장 날인 및 인감증명서를 첨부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두 부 작성해서 각 한 부씩 갖고 계시면 비로소 계약서 작성이 끝이 나게 됩니다. 자, 지금까지 효도계약서의 필요성과 작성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부모님 입장에서는 이렇게 법적으로 강제하면서까지 효도를 받아야 할까 하는 의문이 드실 수 있고, 자녀에게 이런저런 조건을 달아 이야기하는 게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꼭 불효가 걱정돼서만이 아니라 자녀가 재산을 함부로 낭비하는 것을 막고 바쁜 일상에 잊어버리기 쉬운 자녀에게도 효도할 기회를 준다라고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요? 혹시 어렵게 이야기를 꺼냈는데 이런 효도계약서를 거부하는 자녀가 있으신가요? 이런 자녀는 계약서가 있어도 나중에 이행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부모님들께 그동안 고생도 많으셨는데 그냥 맛있는 거 많이 사드시고 좋은 여행지들 여행 다니면서 가지고 계신 재산들 유익하게 다 쓰고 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별도로 연락 주시면 상담 드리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